이미지 원본 보기 김강우, 사진는 킹엔터테인먼트 제공, 헤럴드 팝는 안태현 기자, 배우 김강우가 첫 예능 도전에 나선다. 김강우는 티비엔 현지에서 먹힐까 시즌 이 중국편에 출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김강우는 그동안 돈의 맛, 간신, 사라진 밤, 식객 등 다양한 장르의 영화에서 선굵은 연기를 선보이며 배우로 활동했다. 드라마에서도 김강우는 강렬한 캐릭터의 시즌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날카롭고 매서운 연기를 펼쳤다. 김강우는 최근 엠비씨 대릴 남편 오작두를 통해 멜로 연기로 안방극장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김강우의 멜로 연기가 이렇게 달콤하고 사랑스러울 거라고 그 누가 예상했을까? 김강우의 연기 변신에 시청자들 또한 열광했고 새로운 변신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 김강우는 배우로서의 활동 영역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 시청자들을 조금 더 가깝게 만날 수 있는 예능 프로그램을 차기작으로 선택했다. 기존의 이미지와 다른 인간 김강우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다. 해외에서 펼쳐지는 리얼 버라이어티 예능을 통해 배우 김강우가 아닌 인간 김강우를 만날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성격인지 어떤 취향을 가진 사람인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알 수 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 만나던 연기 잘하는 배우 김강우의 실제 모습을 엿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 할 수 있다. 김강우는 대표작 중 하나인 영화 식객에서 이미 화려한 칼솜씨를 뽐낸 적이 있다. 영화의 명장면을 기억하는 관객들은 현지에서 먹힐까가 기대가 될 수밖에 없다. 마지막으로 김강우의 예능 도전이 기대를 모으는 이유는 또 있다. 김강우는 영화, 드라마, 연극 무대가 아닌 공간에서 시청자나 관객을 만난 적이 없다. 예능 프로그램에 자주 등장하는 배우가 아니기 때문에 김강우의 첫 예능 도전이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것이다. 한편 김강우는 십이일부터 진행되는 부천국제판타스틱영화제 심사위원으로 영화제에 참여한다. 데뷔 십칠 년 차 배우에서 심사위원으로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 출연까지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김강우의 활동을 기대해본다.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디씨오알피 닷컴 재생 버튼 팬컴 난리난 방탄 워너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티비 카피라이츠 헤럴드팝.